야, 얘는 그냥 이렇게 아트나이프 거치대로 쓰면 되겠네. 어쨌든 이게 칼빵 맞은 거잖아. 지금 영상이 렌더링 되기를 기다리면서 제가 또 약간 워커홀릭 기질이 있거든요. 이 시간이 좀 아깝다, 뭘 하면 좋을까 하다가 얘를 <laughs> 들고 왔습니다. 예, 박스가 굉장히 작아요. 그냥 옛날 SD만한 사이즈, 약간 하로프라, 포켓프라, 포켓프라보다 작은 것 같은데, 예, 그 정도 사이즈인데 요거가 이제 성남에 있는 200방 4포 사장님께서 선물로 주셨습니다. 제가 요거를 딱 보다가 이 키트에서 똥 냄새가 나는데요, 정말 개똥 같은 그런 퀄리티 냄새가 여기까지 나는데요 했더니 나중에 놀러 오실 때 선물입니다 하고 주셔가지고 이게, 선물? <laughs> 어쨌든 간에 얘가 사이즈가 그렇게 크지 않기 때문에 지금 그냥 이렇게 만들어도 금방 만들지 않을까. 요거를 도색, 뭐야 이거 생기 왜 이래? 한 봉지밖에 없습니다. 예, 봉지 하나예요. 여기서부터 일단 지금 개무섭죠? 조립은 금방 끝날 것 같습니다. 예, 설명서도 가시성이 좋지는 않지만 굉장히 단촐합니다. 이런 것들이 보통 초보들에게 추천하기 좋죠. 조립이 간편하니까. 그리고 또 역으로 고수들이 또 하기 괜찮습니다. 이런 거는 그래서 초보와 고수 모두가 하기 좋다 해서 초보수 전용으로 정리하고 넘어갈게요. 봉지를 뜯어 뜯어 빨리 뜯어보자. 스티커가 굉장히 중요하게 생겼어요. <laughs> 이 녀석으로 모든, 예, 색분할이 아니라 아예 이런 거는 그냥 대체할 수가 없어. 일단 만들고 봐야지 알겠지만 스티커가 굉장히 좀 무섭게 생겼죠. 러너도 이렇게 있고, 야, 요거만 보셔도, 요거 봐봐요. 요거 여기 요거만 봐도 심상치가 않다. 일단 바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아니, 이거 너무 푸사사기 아니야? 이게 너무 다르잖아. 지금 어떻게 이게 이거냐고. 예? 시작한 지 3분 만에 문제가 생겼어요. 이게 이거 파스스랑 똑같은 놈이었네. 이 결합이 안 됩니다. 위치는 여기가 맞는데 말도 안 나오네. 이거는 이제 도색을 다 하고 이렇게 본드로 이렇게 하면서 만들어야 되는 애였어요. 봉인. <laughs> 봉인. 요거 초과학 로보 다이나 로보 있는가? 이름이 좀 특이한데. 요거 한번 해봐요.
아,
걔는 내가 봤을 때 쉬워.
까볼게요.
뭘 까봐. 내가 봉투는 까놨어. 봉투 까서 파츠 앞에 몇 개 잘라놓고 시간이 없어 바로 닫았거든.
오, 네.
일 생겨서.
설명서가 한 장이네.
예, 걔는 쉽습니다. 근데 얘는 색분할이 없어가지고 도색을 해줘야 된단 말이야. 그것 때문에 그러니까 도색도 한번 좀 약하게라도 한번 해봐요.
아, 이거는 뭐야, 파츠를 잘라놨다면서 하나 잘라놓은 거야? <laughs> 네.
그렇게 해놓고 일 생겨가지고 아이씨 나중에 해야겠다 해서 노는 거야. 김 빠져가지고.
어, 오케이.
예.
이거는 내가 도색도 한번 해볼게요.
스티커 써도 돼.
응? 잠깐만. 얘 뭐야? 얘 이런 플랫한 게 왜 있어?
아, 그 이렇게 위에다 끼더라고, 띡하고.
아, 그냥 끼는 거죠?
아, 예, 예.
본드 아니지?
예.
401 401. <laughs>
여튼 요거는 좀 기분 좋게 합시다. 자, 하나, 둘, 셋 하면 화이팅 하시죠.
아, 그럼요, 그럼요.
화이팅!
화이팅!
설명서를 집에 가서 보라니까 왜 지금 열어.
이거 잘라서 안 한 이유가 있네. 이거 여기 본드네.
본드 아니에요.
뭘 아니야. 여기 본드 붙이라고 되어 있는데.
집에 가서 봐야지. 그걸 왜 지금 여기서 봐, 이씨.
아, 이걸 잘라놓고 안 한 이유가 있었네. 이게 누가 봐도 씨, 여기 본드로 붙이라고 되어 있구만.
근데 쉬워. 붙이기만 하면 되는 거야. 가동하는 데가 아니라서.
아, 나 이 사람 진짜 올해 나를 잃고 싶나? <laughs>
화이팅!
화이팅! 여기다 끼는 거다, 칼은.
아, 구멍에다 바로 꼽는 거예요?
아니, 여기는 꽂으면 안 되죠. 여기는 손가락 들어갈 것 같은데?
그걸 약간 에어브러쉬 거치대 이런 걸로 쓰면 될 것 같은데.
좋다, 좋다.
네.
이야.
야, 근데 오늘 진짜 대단했어요. 내가 진짜 웬만해서 이런 말 안 하는데 사실상 5판 해가지고 A 하나 B 하나 뽑은 거잖아.
그치, 그렇죠. 와, 판, 세 판.
내가 진짜 금손으로 인정합니다. 예.
오늘 정말 금손이었다.
에반게리온 만들었으면 금손이지.
자,
아, 진짜 감사합니다. 야, 어쨌든 이게 중요한 게, 이거 중요하지. 얘가 이제 오늘의 주인공인데.
그렇죠. 이거를 제가 마커 도색까지 딱 했죠.
어디서 배웠어요? 마커. 우와!
이게 원래 그냥 파랑색입니다. 요 안에 있는 파랑색, 요 색인데 이렇게 다 바꾸고, 그리고 여기 보시면 금색으로 다 해놓고, 그리고 안쪽은 일부러 남겨놨습니다.
네. 청록으로 바꿨다. 네. 오, 그거 다 했네. 안쪽도 칠해줘야지, 왜 안쪽은 또. 네.
여기 보시면 안쪽은 어두운 색이에요.
네. 네.
그래서 외부만 칠하려고 살살살 긁었어요, 마커로.
네. 네.
이것까지 제가 은색으로 다 칠했다.
야, 저거 어렵겠는데.
아, 이거 꽤나 어려웠습니다.
야, 요거 팔다리는 분해되나요?
아, 그럼요. 다 되죠.
내가 마감은 내가 쳐야 될 거 아니야, 그지?
네네네. 이거 다 움직여요, 다. 그리고 모르겠어요.
오, 다리는 어떻게 분해해요?
뭐 어떻게 해보세요. 여기 금색 칠하고 다 마커로 이렇게 했다.
당신 조립한 거 아니야? 오.
여기 또 얘 들어간다.
소리 안 좋은 소리 하는데, 막 되게 안 좋은 소리 하는데?
얘가 그냥 안 좋은 거예요.
<laughs>
<laughs> 얘가 안 좋은 거야.
이쁜데? 요 아크릴 케이스 같은 거에다가 이렇게 내가 넣어야겠다.
잘했죠. 제가 일부러 파랑색을 할까 하다가 좀 레드 자체가 채도가 낮은 레드여서 제가 청록색으로 한번 해봤습니다.
와. 네. 네. 아, 청록색 색깔 마커밖에 없었던 건 아니고?
아니요, 파랑색이 있었습니다.
네.
거기다가 이제 이게 원래 하나예요.
네.
마커로 이제 다 파츠 나눠주면서 그림 그려주고 힘들었습니다.
네. 아, 이거 좀 감동인데?
제가 또 하나 선물해드리려고. 그리고 하나 더 있죠.
아, 네.
바이팜.
<laughs> 이거 어땠어요?
이거 솔직히 에반게리온보다 훨씬 쉬워요.
시시하지 않았어? 네.
예, 에반게리온은 뭘 깎고 막 해야 되잖아. 이건 너무 쉬웠다.
이것도 어렵다 하신 분들 많아요.
이거 어렵다고 하는 사람은 modeler가 아니겠죠?
와, 얘 생각보다 큰데?
아, 그럼요. 지금 보시면 다 제가 얘가 그래도 다 본드가 필요하긴 해요.
이건 뭐야, 찰흙이에요?
하지만 얘가 대가리가 돌아간다는 거. <laughs> 대가리 돌아가죠.
예.
이 팔도 이제 움직여요.
예.
다.
예.
그리고 이것도 움직여요.
오.
그리고 이 친구는 폴리캡 자체가 없는 친구인데 이 친구가 이게 열립니다.
예. 어. 오.
사람이 있죠.
예.
예. 그리고 이 친구도 팔다리가 다 원래 분해, 이것도 분해가 됐네.
얘 잘렸네.
원래 얘도 본드로 그냥 이걸 붙이는 거예요, 여기다가.
아, 그림조 됐네. 그림조 됐어.
그림자는 가슴이 뚫려 있잖아.
아, 그림조 팔 잘리잖아요.
예. 아, 그치.
네.
딱 요런 식으로 다 본드를 칠하는 구판이지만 모든 관절에는 본드를 바르지 않고 움직이게 만든.
아. 음.
그리고 이것도 날개가 움직이죠.
음. 음.
여기 안 움직이네.
음. 네.
얘는 움직이는데, 얘는 본드가 붙었나 보다.
네.
됐다.
어휴, 됐다, 됐다. 됐네. 안 좋은 소리가 났던 것 같은데.
그리고 <laughs> 얘도 이렇게 움직이게.
예. 어.
안테나도 이거 다 본드로 붙이는 거예요.
어.
암수가 없어요.
네.
퀄리티 좋죠.
이건 쉬웠어요, 만들 때?
아, 이건 존나 쉽던데?
얘는 어땠어요?
얘는 사실 일단 나한테 이제 본드 바르는 거는 쉬워.
문제가 안 된다?
건담 만들면서 내가 modeler다. 에휴. <laughs> 아니, 건담 만들면서, 아, 난 대단한 modeler야.
난 modeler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아, 이거 러너 자국 뭐 좀, 에휴. 이거부터 하세요.
<laughs>
<laughs> 무슨 러너 자국, 뭐, 아유.
너무 마스크 뒤에 숨어가지고 막말하는 거 아닙니까?
어쩌라고요. <laughs> 자, 얘가 맨 처음에 만든 기체인데, 얘가 정말 대단한 게 있어요.
네. 네.
이게 지금 여기는 본드로 붙인 거예요.
네.
근데 여기 안 보이네?
그림조네. 그림조야.
여기 살짝 보면 침이 있죠?
네. 네.
자, 여기 설명서를 내가 안 갖고 왔네. 아, 설명서를 버렸네.
네. 음.
설명서에 보면 여기에 침을 내가 삽입을 해줘야 되거든?
음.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요?
아니, 그 침 말고 그 스팅, 이거 스틱 있잖아.
<laughs> 예, 예, 예,
그거를 이 길이에 맞춰 자른 다음에 이 파츠 3개를 이어줘야 되는데 우리 집에 그딴 게 어딨어.
예. 예. 음.
난 근데 주얼리 디자이너잖아?
음.
은침이 있더라고. 925 실버.
음. <laughs> 너무 비싼 걸 줬는데?
여기 925 실버가 들어가 있다.
어.
여기 안에.
예.
그리고 이 친구가 정말 대단한 게 이게 결합이 돼요.
예. 자꾸 대단하대.
이렇게 들어가지고 이렇게 되는 친구야.
어, 어. 예.
하지만 구판이지만 내가 봤을 때는 괜찮은 친구였어.
아, 도색까지 해요.
개똥 같은 소리를 하고 있네. <laughs> 이거는 사실 솔직히 조립은 안 어려웠어.
예.
이것도 안 어렵고 되게 쉽게 됐어요, 얘는.
네. 예.
근데 이게 내가 형을 주기 위해서 하는 거니까 이런 거 색 분할하기에 마커가 너무 크잖아요.
예. 예.
그 침이.
예, 예, 예.
그래서 조금 작아지고 세필로, 붓으로 내가 칠한 부분들이 많아요.
음, 음. 음. 음.
조금 신경을 썼다.
공을 들였다.
공을 들였다.
음. 음.
하지만 나한테 이제 구판은 주지 마라. 누가 아까 나 바이팜 2 줬는데.
야, 얘는 그냥 이렇게 아트나이프 거치대로 쓰면 되겠네.
야.
어쨌든 이게 칼빵 맞은 거잖아.
아니잖아. 에스파다는 이게 영혼이 없어서 그렇게 된 거 아니야?
칼빵 맞아서 이렇게 된 거 아니에요? 훌륭한 아트나이프 거치대. 감사합니다.
나 오늘 AB상을 둘 다 뽑은 날이야.
아, 오늘은 인정.
나 오늘 금손 인정. 내가 오늘 금이 많아서 그래.
인정.
나 팬티도 금색이라니까.
아이.
<laughs> 금색이라니까.
아이. 이렇게 된 겁니다.
그러니까 이거잖아. 그게.
예, 예. 이게 사건의 전말이에요.
내가 봤을 때 그냥 오늘 당신이 나를 잃자. <laughs> 이 사람아. <laughs>
Smoking Tiger in the Smoking tiger in the haze. Midnight prowler sets the blaze.